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발가락으로 주식 투자하는 발주남입니다. 자, 형님들, 제 이야기 확 들어가 버립시다. 이 한국 분께서 마흔아홉 살 때, 마흔아홉 살 때 이 라오스 여행을 이제 시작을 했어요. 비엔티안에서 이틀 하고 방비엥에서 하루 했어요. 뭐 삼 일째잖아요. 근데 방비엥에서 러시아 여자를 만났어요. 근데 그 여자는 이제 여행한 지 거의 육 일 됐대요. 그래서 뭐 어디 여행 갈 거냐 앞으로 했더니 자기는 위쪽으로 올라갈 거래. 그래서 자기는 중국 쪽으로 넘어갈까 생각 중이래요. 그러니까 이 남자가 뭐 자기는 여행 루트도 없으니까 자기는 그냥 뭐 남들 다 한국 사람 가는 뭐 비엔티안, 방비엥, 루앙프라방 뭐 다 가는 데 있잖아요. 뭐 폰사반 좀 갔다 어디 좀 갔다가. 근데 여자가 이미 다 짜 있어. 그랬더니 이 남자 머리 생각은 어느 정도까지 같이 하다가 자기는 그냥 뭐 기차 타고 내려오면 되고 뭐 버스 타고 내려오면 뭐 내려오면 되니까 여자한테 물어본 거예요. 아, 나도 같이 둘이 하면 안 되냐고. 근데 여자가 그래 해서 오케이 한 거예요. 모르겠어 왜 여자가 오케이 했나는. 왜냐면 사실 처음 방비엥에서 처음 만났는데 한국 남자가 외국 남자가 같이 여행하자 단둘이 여자가 오케이 하기 쉽지 않거든. 위험하잖아. 근데 아마 제 생각인데 일단 남자가 좀 선량하게 생겼고 또 한국의 이미지가 있고 이리저리 해서 여자 마음에 들었나 봐요. 그리고 또 혼자 여행하기에는 부담스럽다고 느꼈을 수도 있죠. 왜냐면 라오스, 라오스도 이제 좀 무섭잖아. 좀 위험하니까. 그래서 이제 다음 날부터 이제 떠났어. 이제 어, 방비엥 떠나서 이제 루앙프라방 가서 거기에서 또 하루 이틀 있고 또 한 조금 더 가서 또 내려서 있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보텐까지 가면서 이제 호텔을 이제 모텔을 잡죠. 처음에 첫 눈 방비엥에서는 따로따로 잤지만은 이제 루앙에서부터 하나 잡았단 말이에요. 돈 아끼자고. 어. 원래 남자가 자기가 낸다고 했거든. 내가 그 두 개 다 해준다 했더니 여자가 안 된다고 했다고 그냥 각자 하자고 더치페이로 했더니 그러면 남자가 돈 아깝게 그러면 우리 그거 하지 말고 하나 방 두 개 그 호 침대 두 개 있는 걸로 하자고 방 하나 잡고 여자가 오케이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날 방 잡아가지고 그날부터 했어요. 예. 골무도 없이 장갑도 없이 그냥 해버렸단 말이에요. 물론 단백질을 어디다 뭐 배출했나 모르겠지만은 야 아주 양 아주 양 심하게 했대. 그래가지고 이제 보텐까지 갔어요. 보텐까지 갔더니 그 러시아 여자가 한국 남자한테 커터칼 아시죠? 그 뭐 과일 깎을 때도 쓰고 막 도라에바도 들어가 있고 막 어 자기가 그것을 태국에서 샀나 뭐 라오스 샀나 어디서 샀대요. 그래가지고 이 남자한테 준 거야 선물로. 자기 기억하라고. 어 뭐 자기가 나중에 또 라오스 오면 같이 여행하자고. 그래가지고 둘이 이제 페이스북 같은 거 이제 뭐 연락처를 교환하고 여자는 이제 중국으로 갔고 남자는 이제 밑으로 내려오는데 이 남자가 이제 자기 이제 그 우돔사이에서 내렸어요. 우돔사이 일이 있어서 내려가지고 뭐 일이라 뭐 자기 아는 사람이 우돔사이에 있어가지고 그 누구야 라오스 사람 예전에 라오스 왔을 때 어 자기가 좀 도움을 받았던 사람이래요. 그래서 이제 그 우돔사이에서 내려가지고 그 친구한테 선물 좀 사주고 밥도 좀 먹이고 그 또 친구 애들이 좀 몸이 안 좋아요. 그래서 또 뭐 또 좀 좀 영양 있는 것도 좀 좀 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우돔사이에서 그 무앙사이에서 기차역 기차역을 타고 기차를 타고 이제 비엔티안으로 내려오려고. 근데 이제 기차에 들어가는데 거기서 몸을 검, 수색을 하잖아요, 몸을. 근데 이제 그 생각도 못했죠. 어, 가방 그 아랫부분, 배낭 아랫부분에 그 러시아 여자로부터 받은 커터칼, 그 있자. 아, 커터칼이랑 커터칼이 아니구나. 그게 맥가이버 칼이라고 했구나. 맞죠? 다용도 맥가이버 칼. 그게 딱 걸린 거야. 이거 안 된다고. 근데 어, 그 자기한테 안 된다고 말했던 여자애가 엄청 귀여워요. 근데 엄청 귀여운데 짬밥은 좀 안 된 것 같아. 표정이 어리버리해. 막 자꾸 여기저기 쳐다봐. 그러니까 이 남자는 이거, 아, 이거 정말 나쁜 용도 아니다. 어, 이거 그 칼도 약하고 쓸어봤자 뭐 죽지도 않고 막 아무튼 막 이런 말을 했어요. 이거, 이거, 이것은 그냥 선물용이다 했더니 이 여자가 이제 어디저기 막 물어보려고 하는데도 이제 망설이지. 왜냐면 다른 고참이 뭐 밥 먹으러 갔나 잠깐 없는 상황이었어요. 그러니까 이 남자가 아마 제 생각에 한 시간 반 정도 일찍 온 것 같아요. 왜냐면 어떤 데는 이십 분, 그 기차 타기 삼십 분 전에 그걸 문 열어주는 데도 있고, 어떤 데는 뭐 한 시간 반부터, 어떤 데는 계속 문 열어주는데 이 지역마다 좀 달라요. 이거 라오스가. 아무튼 이 남자가 좀 일찍 가가지고 그 이제 좀 짬밥하는 여자애가 어쩔 줄 모르는 거죠. 근데 이, 이 남자가 그러니까 외모가 좀 되나 봐. 그래서 이제 강냉이를 막 털었어요. 거기서 했더니 여자애가 웃으면서 부끄러워하면서 잠깐 자기가 이걸 이제 주-, 자기 주머니 딱 넣어요. 자기 딱 주머니 넣고 먼저 일단 들어가래요. 들어가고 들어가 있으면은 뭐 뭐라고 하는데 못 알아듣죠. 라오스 말로 하니까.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이 머리 이 남자 생각에는 뺏긴 건가 저 뭐라고 한 건지 일단은 이제 통과해가지고 안에 이제 그 의자에 앉아 있었어요. 그래도만 이제 그 여자의 사수가 왔나 봐요. 사수가 오고 나서 같이 한 이십 분 일하다가 그 여자가 이제 온 거예요. 그 어리버리한 애가 그 남자 쪽으로, 한국분 쪽으로. 그래가지고 갑자기 주는 거예요. 이것은 다른 곳 가도 다 뺏긴다고. 어, 그러니까 비, 뭐 기차 타고 다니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준 거예요. 근데 너무 귀엽게 생긴 거야. 그래서 연락처를 받았어요. 연락처 받아가지고 이분께서 이제 비엔티안에 가야 하는데 이제 비엔티안 안 가고 이분이 이제 방비엥에서 내렸어요. 아, 왜 아마 제가 그 혹시나 뭐가 잘 되면 <laughs> 후딱 다시 가서 이 여자 만나려고. 그래서 방비엥에 가가지고 자 계속 이제 연락을 했어요. 어, 그 연락을 해가지고 한, 한 오 일, 육 일 연락을 해가지고 둘이 사이가 이제 확 가까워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남자가 다시 갔어요. 이 여자 보려고. 어. 근데 이제 그 커터, 그 이제 다용도 칼 있죠? 어, 그것을 이제 방비엥 아는 분한테 맡겨놓고 갔어요. 아는 사장님한테. 그래서 이제 그 우돔사에 가가지고 그 여자 만나가지고 데이트 했죠. 데이트하고 물어봤어요. 왜 이쪽 일을 언제부터 한 거냐? 뭐 여기 돈 월급을 얼마냐? 근데 월급 별로 안 받아요. 그거 한다고 해도. 예, 싸, 그, 그것도 빡세. 어, 신-, 은근히 신경도 많이 쓰이고. 아무튼 막 이것저것 물어보고 해서 이제 둘이 관계가 이제 좋아진 거예요. 그렇게 해가지고 이 남자는 그 무항사이에서 되게 좀 저렴한 그 게스트하우스, 저렴한 게스트하우스 좀 길게 해가지고 사장 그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좀 싸게 해줬어요. 왜냐면 그 게스트하우스가 그게 없대요. 우리가 일반적으로 장기적으로 뭘 끊으면 좀 싸게 해주는 데도 있잖아. 근데 거기는 얄, 얄짤 없는 거야. 오히려 돈을 더 받으려고 하는 거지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거기 있으면서 이제 여자애는 이제 출근하고 거기 기차역으로. 그래서 둘이 이제 여자가 이제 일 끝나고 오면은 이 게스트하우스 조용히 들어와 가지고 둘이 이제 하고 막 이렇게 둘이 엄청 그래서 이제 완전 사귀어버린 거예요. 그래서 남자가 이제 게스트하우스에서 그만 나와가지고 무반에서 집을 얻었어요. 아, 은근히 비싸요. 무항사에는 중국 놈들이 많아가지고 겁나게 비싸. 어쨌든 그 밖에다가 밖에 아니 바깥에다가 예, 집을 하나 구했어요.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둘이 같이 살았는데 이제 참 여기서부터가 이제 더 재밌어요. 벌써 칠 분이나 했어 얘기를. 그러니까 둘이 이제 맨날 그걸 할 거 아니에요. 그걸 하고 여자의 집에도 찾아갔어요. 그래서 여자 찾아가고 그때가 이제 이제 여자애가 휴대폰이 어 삼성의 진짜 옛날 거 삼성 어 그 그 뭐 어떻게 말해, 진짜 썩어 문드러질 만한 그 삼성 거 휴대폰을 들고 다녔는데 걔가 이제 그 인터넷 아니 자기 페이스북으로 자기 친구들이 이제 아이폰 막 자랑하는 거 그것을 보고 있는 거야. 뭐 봐 했더니 봤더니 옆에서 옆에서 씻고 샤워하고 나와서 봤더니 이제 아이폰을 보고 있는 거예요. 왜 했더니 자기 친구들 뭐 휴대폰 아이폰 샀다고. 어, 어, 왜 네 친구도 부자냐 했더니 자기 친구도 중국 남자가 친구들이 세 명 있는데 다 중국 남자라고 남자친구가. 근데 걔네가 사줬다고. 그러니까 이 한국 남자가 그러냐 오케이 해가지고 그 다음날 아이폰을 하나, 물론 이분이 휴대폰 대해서는 잘 몰라요. 근데 그냥 휴대폰 가게 가가지고 아이폰 달라고 최신형으로. 그래서 그걸 줬어요. 엄청나게 막 기뻐가지고 막 난리가 아니죠. 그래도 막 갑자기 그냥 그걸 자주 했을 거 아니야. 근데 그 둘이 할 때 여자가 항상 시체처럼 정자세로 했어요. 물론 남자는 그게 귀여웠나 봐. 근데 그날 갑자기 그냥 앞대가리를 양 여자 양 여자친구가 앞대가리를 양 막 해버리는 거야. 어 그래서 막 아유 막 진짜 너무 좋지. 예, 아무튼 씨 <laughs> 앞대가리를 하니까. 자, 그리고 있다가 이제 한 며칠 있다가 여동생 남동 여자친구의 남동생 여동생 둘이 있는데 놀러 온대요. 어, 놀러 오는데 잠잘만 데가 마땅히 없는 거야. 집에서 같이 지우기 불편해가지고. 그래가지고 이 한국 남자가 본인이 게스트하우스를 거기서 자고 애들은 삼 일 있다 간다고 하니까 자기 집에서 자게끔 해서, 그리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용돈도 줬어요. 애들 보냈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그날 밤에 이제 자기 여자친구랑 하는데 갑자기 그 자세 기마제 그마제가 아니라 레슬링 자세를 해버리는 거야. 여자 그 자기 여자친구가 하라고 뒤로.
어우 씨. 그래서 이 남자가 아, 야가 이 선물을 받으면은 이렇게 <laughs> 거기에 대한 보답을 하는 줄 아는 애구나 해가지고 야 <laughs> 아주 그냥 심하게 다뤘죠. 예. 자, 그리고 또, 또 시간이 한 몇, 몇 개월 지났어요. 근데 이제 아버지가, 아니, 아니, 아버지가 어머니가 얘기했어요. 아빠가 집을 좀 짓고 싶은데, 어, 아빠가 땅이 좀 싼데 땅이 있는데 거기다가 좀 크게는 아니어도 짓고 싶은데 돈이 없다. 근데 집 짓는 것은 돈 백만 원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. 거의 뭐, 뭐도 뭐 계산해도 한 이천만 원 들어가는데 이것은 작은 돈이 아니잖아. 그래서 이 한국 분께서 그 여자친구 그 동네 나이반을 불렀어요. 그래서 나이반하고 여자친구 부모님하고 있는 데에서 너가 여기서 확실히 어 가운데에서 나이반께서 그거 해준 거야. 어, 이 한국 남자가 이 여자의 아버지한테 돈을 빌려줬다. 어, 그것을 내가 직접 받고 내가 이제 사인, 이제 아무튼 이리저리 해줬어요. 예, 그 나이반의 도움을 받아가지고, 자, 그래가지고 이제 집을 짓기 시작했단 말이에요. 근데 그날 이제 사인 오케이 이제 했어. 어, 그날 하고 이제 계약서 썼어요. 뭐, 뭔 계약서를 어떻게 썼는지 모르지만 계약서 같은 계약서를 썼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돌아왔죠. 어, 이제 우반으로 돌아와가지고 집으로 갑자기 이제 여자친구가 양 깜짝 놀란 거야. 이게 그날 밤은 평소에 기술이 아니야. 이것은 뭐냐면 어 갑자기 이제 바로 뭘 한 건 아니고 여자가 남자친구한테 자기가 토스트를 해준대. 토스트를. 어 그래서 토스트를 구워가지고 그냥 뭐 케첩도 없어. 구워가지고 두 개를 만들어 놓은 거야. 좀 이따가 그거 하고 이건 먹을 거라고. 그래서 왠지 잘 못 알아들었어요. 라오스 말인지. 라오스 말이 어려우니까 공부를 안 했으니까. 그래가지고 이제 둘이 막 했어요. 하다가 이제 단백질이 나올 거 아니야. 그래서 단백질 동굴에다가 넣으려고 했는데 배에다가 야 단백질을 해버리래요. 그래서 했어요. 그랬더니 여자친구가 갑자기 옆 그 조금 몸을 왼쪽으로 기어가도 막 어 안 흘, 안 흘, 안 흘리, 흔, 안 흘리게. 그래가지고 갑자기 그 토스트 식빵 그 구워져 있잖아요. 거기다가 제 <laughs> 자기 배 위에 배 위에 있는 그, 그 단백질을 올챙이를 쭉 묻혀가지고 거기서 사각 씹어 먹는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그걸 본 한국 남자, 어? 그걸 본 한국 남자가 어떻겠어? 아이고, <laughs> 이게, 이게 미쳐버리는 거지. 아이씨, 생각, 우리 형님들 우리 생각해봐. 그냥 갑자기 배에다가 올챙이 하라고 배에다 확 했어요. 근데 갑자기 몸을 그 어떻게 말해, 이게 포, 나, 누운 포복? 어. 포복을, 포복자세 아시죠? 포복자세를 옆으로 쪼꼬쪼꼬쪼꼬 가다가 갑자기 식빵 그 두 개 해놨다고 했잖아요. 그 중에 이제 자기가 먹을 분량? 그걸 갖고 와가지고 거기다가 배에 있는 올챙이를 단백질을 묻혀가지고 자기가 사각 먹는 거야. 그걸 보여주는 거야. <laughs> 아니, 이렇게 했어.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해서 헤어지면은, 만약에 헤어지면은 진짜 이 남자 입장에서는 자, 이런 진짜 이상한 애가 있었다, 아니면 이 뭐 미친 뭐 이런 얘기도 하실 수 있잖아. 근데 둘이 아기를 낳아버렸어요. 아기를 낳고 결혼도 해버렸어. 지금 살고 있어요. 예, 지금 행복하게 살고 있어. 근데 이게 이렇게 잘 돼가지고, 이게 잘 되니까 이게 해피엔딩이고, 이게 참 제 이게 좋 재미있게 저도 얘기하지. 만약에 이게 해피엔딩이야 새드엔딩이어 봐. 이거 이거 말하기 얼마나 힘들었겠어. 아, 물론 제가 쉽게 말했겠지만은. 자, 어쨌든 이런 참 <laughs> 아이씨. 야, 잠깐만. 그 식빵에 단백질에 집 지어진 이천, 이천만 원을 태워? <laughs> 아유, 뭐 그래도 뭐 그럴 수 있지. <laughs> 자, 어쨌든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럼 형님들 좋은 날 쉬십시오. 바이.